자, 안녕하세요. 혜티입니다. 오늘은 만년필이랑 잉크병을 그려보도록 하겠는데요. 부득이하게도 오늘 스케치 사진을 찍지를 못했어요. 다음에는 꼭 이 점 주의해서 스케치 사진을 꼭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대략적으로 보이시지 않나요? 이게 사실 수업 때 진행했던 시범작이라서 실제로 그 노트랑 만년필이랑 잉크병을 가지고 진행을 했던 건데요. 비록 책은 안 칠할 거지만 잉크병과 만년필 위주로 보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 수업을 진행했던 이유는 뭐냐면, 사실 그렇게 어려운 개체는 아니지만 잉크병도 블랙이고 만년필도 블랙이기 때문에 똑같이 블랙을 채색을 한다면 아마 다 같은 덩어리로 보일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블랙 개체를 칠하는 방법입니다, 오늘은. 그래서 잉크병을 칠하는 방법이라는 것보다는 블랙 개체가 나왔을 때, 심지어 블랙 개체가 한 개가 아닌 두 개 혹은 세 개까지 나왔을 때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색을 어떻게 다르게 넣는 게 좋을지가 제일 중요한 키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당연히 만년필이 다른 색이 나오면 좋겠지만 블랙이 두 개가 나오는 경우도 간혹 있기 때문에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잉크병 같은 경우는 우리가 알고 있는 유리들보다는 조금은 더 두께감이 있죠. 그래서 입구 부분도 두께감을 훨씬 더 두툼하게 표현을 해주셔야 되는 거고요. 사실 모든 것은 제일 앞부분의 묘사가 제일 많기 때문에 저렇게 돌돌이라고 하는데, 저거는 이제 이렇게 돌돌이 튀어나와 있는 부분들을 잉크병에 담겨 있는 부분은 잉크병색으로, 잉크색으로 묘사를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잉크를 꽉 담을 수도 있는 거고, 약간 반쯤만 담을 수도 있는 거고, 약간 튀는 걸 표현할 수도 있고, 실제로 이제 노트를 저는 이제 같이 그렸기 때문에 약간의 번진 형상이라든지 어떤 글씨를 쓸 필요는 없지만, 그리고 절대 글씨를 쓰시면 안 됩니다. 글씨를 쓰면 안 되지만 약간의 뭔가를 쓰고 있는 형상 같은 그런 연출은 들어가 주시는 게 좋겠죠. 하지만 오늘은 이제 채색 시범 영상 위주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블랙 개체를 만년필과 잉크병을 하고 있는데, 선생님 같은 경우는 잉크병을 약간 틴트, 보라색 계열 쪽으로 해서 틴트 계열로 해서 뺄 거고요. 만년필 같은 경우는 약간은 코발트, 인디고 이쪽으로 해서 뺄 거예요. 그러면 아마 분명히 나중에 봤을 때는 색깔에 대한 차이가 확실하게 있을 겁니다.
자, 지금 같은 경우는 무슨 틴트를 썼냐면 그 패스 물감 있는 거는 없고요. 그 수채화에 있는 틴트를 쓴 건데요. 실제로 수채화에 있는 틴트를 쓰게 되면 뉴트럴 틴트죠. 뉴트럴 틴트를 쓰게 되면 생각보다 어둡게 나와요. 그래서 보라색, 퍼머넌트 바이올렛, 패스 물감이 퍼머넌트 바이올렛에 거기에다가 이제 틴트를 섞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첫 단계는 약간 이제 조금 더 여리게 해서 두 개를 섞은 색에서 여리게 해서 바른 거고요. 지금 색깔 같은 경우는 이제 틴트의 양이 조금씩 늘어나겠죠. 선생님은 한 색깔을 가지고 세 단계까지 낼 수 있다라는 설명을 해주었죠. 그렇기 때문에 색깔 하나를 만들어서 물농도 조절을 해서 채색을 하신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선생님은 패스 물감을 쓰지만 실제로 패스 물감을 수채화처럼 사용한다라고 보시면 되죠. 이제 패스도 좀 여러 가지, 아니, 틴트, 뉴트럴 틴트도 여러 가지 다양한 게 있는데요. 역시나 오늘도 혜림쌤은 말을 더듬고 있죠? 다 이해 바랄게요. 오늘 왜 이렇게 말을 못하죠? 아, 참. 고민이네요. 아무튼 틴트도 저희 학원에서 따로 쓰는 물감도 있긴 하지만 실제로 그 수채화 틴트는 조금 더 일반 다른 틴트보다 어둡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보라색을 약간 섞어서, 그러니까 보라색에다가 틴트를 섞어주시는 게 훨씬 더 낫습니다. 지금은 그 양이 훨씬 더 많은 거고요. 그리고 이제 잉크병 안에 담겨있는 액체이기 때문에 무조건 까맣게 칠하기보다는 저렇게 번들거리는 부분을 먼저 약간은 물농도 조절한 틴트랑 보라색깔 섞은 색으로 해주시면 나중에 훨씬 더 밝은 부분에다가 빛나는 것처럼 표현을 하실 수가 있어요. 무조건 검정색, 블랙 개체라고 해서 블랙부터 바르시면 조금 탁해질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이제 저기다 틴트색을 섞거나 아까 얘기했던 코발트나 인디고를 섞는 이유는 블랙 개체가 나왔을 때 실제로 대부분은 그 블랙 포스터 칼라를 많이 쓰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실제로 포스터 칼라는 물칠을 했을 때는 정말 그 자국이 정말 많이 생겨요. 실제로 포스터 칼라는 물칠해서 그라데이션을 치는 용도가 아니고 그 어렸을 적에 저희 초등학교 때 포스터 같은 거 많이 그려보셨죠? 그러니까 딱 그 꾹꾹 이제 꿋꿋하게 꼬독꼬독하게 이제 써야 되는 거거든요. 포스터 칼라 기법으로 쓰는 거기 때문에.
근데 수채화 기법으로 쓰고 싶으실 때는 블랙에다가 물을 타시면 절대 안 됩니다. 타도 상관없지만 조금 탁해질 수 있다라는 그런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선생님은 틴트나 인디고나 예를 들면 섀도우 그린이나 혹은 세피아나 반다이크 같은 웜으로 뺄 때도 있고요. 아까 여러 가지 자기가 잘 쓰는 물감 색을 만드는 것도 방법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무튼 오늘은 잉크병을 틴트로 했다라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험장에 가서도 사실은 그림을 그린다는 건 작가가 의도를 해서 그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작가는 아니고 미대 입시생? <laughs> 죄송해요. 미대 입시생이지만 우리가 그림을 그리는 거고 3초밖에 평가를 받지 않겠지만 그 순간에 뭔가 의도를 확실하게 보여주면 그림에서 훨씬 더 좋은 점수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플러스 점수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지금 단계도 마찬가지지만 퍼머넌트 바이올렛 보라색에다가 틴트를 많이 섞은, 그러니까 어두움 단계를 점점 더 점점 더 물감량을 많이 해서 잡아주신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 이제 제일 위가 밝은 면이고 두 번째 면, 세 번째 면, 지금 세 번째 면 칠하는 저 부분에 사실은 붓터치를 많이 넣게 되죠. 근데 실제 개체는 심지어 그 잉크병 자체가 유리가 되게 두꺼운 거기 때문에 일자로 칠하는 것보다는 약간은 유기적으로 채색을 해주시는 게 좋은데요. 근데 유기적으로 채색을 하면 선생님은 어색하지 않은데 내 거는 어색할 때가 참 많죠. 참 그런 부분 참 그런데 지금 저렇게 칠을 한 다음에 실제로 잉크병 바닥 자체가 되게 두툼하기 때문에 저런 식으로 지금 선생님이 하는 것처럼 바닥에 대한 두께 표현을 해주시는 게 훨씬 더 묘사를 많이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바닥에 사실은 잉크가 되게 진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밑에 아무것도 안 보이잖아요, 선생님 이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실제로 묘사력을 늘리려면 저 정도는 추가적으로 그리셔도 무방합니다. 저렇게 바닥에 미끄러지지 말라고 약간의 저렇게 오돌토돌한 면도 있을 수 있는 거고, 저거는 이제 평소에 얼마나 관찰을 하느냐에 따라 차이기 때문에 저렇게 오돌토돌한 부분, 그리고 굴절이 되는 것까지 표현을 오돌토돌 톡톡톡 저런 식으로 표현을 해주시면 실제로 관찰력이 많다라고 보여지겠죠. 그런 데서 묘사력에 대한 차이도 많이 느껴질 거고요.
그래서 저게 안 보이잖아요 라고 하면 할 말은 없는데 저렇게 그려야 묘사할 게 훨씬 더 많아진다는 점 잊지 마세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것저것 물체를 관찰할 때 이게 습관인데 직업병 같은 걸 수도 있고요. 저는 꼭 그 바닥을 꼭 들춰보게 되더라고요. 어떤 개체를 만나던지 간에. 그래서 바닥을 들춰봤을 때, 아, 얘는 이렇게 생겼구나. 예를 들어서 콜라병도 마찬가지고 바닥을 항상 들춰보는 습관이 생겼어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도 평소에 관찰력을 키우시려면 이것저것 호기심도 많아야 될 것 같고, 이거 바닥도 어떻게 생겼는지, 옆면은 어떻게 생겼는지, 이 실루엣 변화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그런 형태들을 많이 관찰해 간다고 하면 훨씬 더 묘사력을 늘릴 수 있지 않을까요? 아는 만큼 그릴 수 있는 거기 때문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중간중간에 수업 설명도 했다가 딴소리도 했다가 그렇게 하는데 원래 선생님 스타일인 거 다들 알고 있죠? 아무튼 지금 같은 경우는 거의 밝고 중간 어둠, 양감은 항상 중요한 거기 때문에 양감은 절대 잊지 않으셔야 될 것 같고요. 밝고 중간 어둠 확실하게 <clears throat> 생각해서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만년필을 채색을 하는데 만년필도 블랙이잖아요. 그럼 의도성을 갖고 그리는 거기 때문에 실제로 이제 메인 포인트에 있는 것만 저렇게 채색을 하는 겁니다. 나머지 만년필에는 인디고로 처음 단계를 잡아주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빛을 받는 부분에는 저렇게 코발트, 선생님은 코발트 같은 경우는 패스에는 울트라마린밖에 없기 때문에 공병에 따로 담겨져 있는 포스터 칼라를 쓰곤 합니다. 저거를 사용한 물감 같은 경우는 신한 포스터 칼라, 그 작은 공병에 있는 코발트 블루입니다. 울트라마린과 코발트 블루의 차이점은 약간 더 진한 느낌이 울트라마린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는 그 신한 포스터 칼라에 있는 코발트를 사용했습니다. 중간중간에 하이라이트도 남겨주시는데요. 저 하이라이트 남기는 거 되게 중요한데 실제로 블랙 개체이기 때문에 화이트면이 생길 수는 있지만 화이트 면적이 너무 많이 커지면 실제로 블랙 개체 같지 않기 때문에 저렇게 선생님처럼 약간만 남겨주셔야 블랙 포스터 칼라를 칠할 수 있는 부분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빛을 받는 옆부분만 코발트 블루를 칠하고 그런 다음에는 약간 이제 인디고 섞어서 해주시고 그런 다음에 거의 바로 블랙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야 블랙 개체 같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가끔 사진에서도 보면 만년필 같은 경우 약간 푸른빛을 도는 그런 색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좀 저도 사진에서 많이 봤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좀 참고하신다라고 생각하시면 저 코발트를 쓴 게 전혀 어색하지 않을 거란 생각이 드네요.
아무튼 이것을 채색할 때 가장 중요한 점은 블랙 양이 그래도 제일 많아야 된다는 거, 그리고 화이트 양이 조금 적어야 된다는 거, 화이트 양이 너무 많으면 결국에 블랙 개체 같지 않다는 거 정말 중요합니다. 이제 블랙 가지고 포스터 칼라 블랙 이제 들었으니까 잉크병에도 블랙을 찍어주네요. 그쵸? 항상 어느 부분부터 채색을 하느냐, 보셔서 아시겠지만 잉크병의 밝은 부분부터 채색을 했고요. 그 유리 부분을 채색을 했고요. 그 다음 단계 이제 밝고 점점 점점 어두워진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어두운 부분을 마지막에 찍는다, 마지막에 묘사를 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죠. 원래 채색은 채색 순서는 사실 정해져 있는 건 아니에요. 원래 밝은 것부터 채색을 하죠. 밝은 것부터 해서 점점점 어두움 단계를 해서 올라오는 게, 그런 다음에 물닦기를 하고 색연필 정리를 하고 화이트를 찍고 마무리 주제부 당겨주시면 사실은 그림이 끝난다 라고 보시면 되죠. 지금 색깔 같은 경우는 무슨 색이냐면 약간 레드 바이올렛과 퍼머넌트 바이올렛을 약간 섞어준 색이에요. 그러니까 주제부에서는 저렇게 아무래도 만년필 자체가 조금은 반딱반딱한 개체이기 때문에 약간은 살짝 반사광색을 넣어줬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차피 그 틴트 밑에 틴트로 그리고 보라색을 약간 섞었기 때문에 그 색깔 영향을 받는다 생각을 해서 약간, 근데 저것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블랙 양이 가장 많아야 합니다. 저게 너무 많아지면 그냥 만년필이 붉게 되겠죠. 그러니까 선생님이 저렇게 해봐서 시도해볼 수는 있겠지만 잊지 않으셔야 될 점은 블랙 양이 많아야 된다는 거. 지금 같은 경우는 약간 빛 받는 곳에다가 레몬 옐로우를 살짝만 얹어주시는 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실제로 빛을 받은 것처럼 느껴지게끔 하기 위해서 약간 레몬 옐로우를 섞은 거예요. 근데 유념하셔야 될 것은 지금 하는 주제부에만 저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어머, 머리가 너무 많이 나왔네요. 그쵸? 저렇게 디테일 컷 보이시죠? 이렇게 하고, 저는 화이트를 찍을 때 일단 형태부터 따들어가게 되거든요. 그리고 톡톡톡 빛을 받는 영역, 반사광인 영역을 약간 이렇게 줄지어 찍는다고 해야 되나? 저런 식으로요. 빛을 한쪽에서 받았다는 것처럼 일렬로 찍어주시는 게 가장 효과적입니다. 여기저기 찍는 것보다는요.
참 이 화이트 찍는 거나 이번 색을 찍을 때 되게 중요한 것은 약간 좀 뭐랄까 많이 찍을수록 사실은 더 좋지 않은 거예요. 정말 많이 찍을수록 좋지 않으니까 정확하게 찍어야 될 곳만 정확하게 찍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많은 시행착오는 겪어야 되겠지만 화이트를 많이 찍기보다는 그 고유색감이 꼭 보여야 되는 것과 확실하게 빛을 받는 쪽에만 찍어주시면 제일 좋은 하이라이트를 찍을 수 있는 방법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이제 유리 묘사 좀 더 해주시고요. 저 색깔 같은 경우는 저번에 제가 영상에서 보여서 선보여드렸던 터콰이즈 블루, 터콰이즈 블루인가요? 터콰이즈 블루. 그 색깔을 이용해서 유리 단계를 조금 더 내주시는 거고요. 선생님이 유리 같은 경우는 이제 패스 물감에 있는 컴포즈 블루에다 흰색 타서 그 다음에 컴포즈 블루 색을 더 써주고, 그런 다음에 수채화 물감에 있는 터콰이즈 블루를 조금 더 해주시고, 그런 다음에 인디고를 해서 더 어둠 단계를 잡아준다 라고 했었었죠. 터콰이즈 블루는 실제로 패스 물감엔 없기 때문에 저는 수채화를 이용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생각보다 유용하니까 많이 사서 써보시면 훨씬 더 탁하지 않게, 그리고 주제부에는 쨍하게 나오실 수가 있어요. 채도가 훨씬 더 높게 말이죠. 이제 두꺼운 유리이기 때문에 부분 부분 약간은 살짝씩 유리 두께가 두껍기 때문에 잘 보이니까 살짝씩 얹어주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은 이제 인디고를 좀 더 섞었어요. 필요하다면 프러시안이나 섞으셔도 상관은 없어요. 저는 인디고를 섞었습니다. 실제로 저 돌돌이 부분이 묘사가 가장 많은 거기 때문에 돌아가는 반대쪽 면에 비치는 것까지 그려주시는 게 가장 중요할 키포인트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쵸? 양감은 항상 중요하고요. 자, 이제 만년필. 이제 노란색 같은 경우는 레몬 옐로우와 forward yellow를 첫 단계를 섞어서 해주시고요. 약간 포인트에 있는 노랑은 주황 색깔 단계를 약간 더 가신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오렌지를 약간 섞었고요. 이제 그런 다음에는 burnt sienna를 섞습니다. 저는 burnt sienna를 섞어서 그 다음 단계를 만들어 주었고요.
실제로 개체마다 다르겠지만 만년필에는 가운데 막 이렇게 무언가 써여져 있기도 하고 각인이 되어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색연필 같은 걸로 그려주시는 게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 지금이야 이제 노트도 있고 만년필도 있고 잉크병도 있으니까 개체를 하나씩만 써준 거지만, 실제로 만약에 책이 없다, 잉크병과 만년필과 두 개만 개체가 나왔다 했을 때는 만년필 앞에다가 주제에다가 만년필 일부러 크게 그리시면 훨씬 더 그림을 그려질 게 많겠죠. 그러니까 그거는 하도상에서 고민을 해보셔야 될 부분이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노란색 단계는 붉은 쪽, 약간은 주황빛이 돌게끔 간다 라는 거 잊지 않으시면 될 것 같고요. 두께 같은 거 잡아주시고요. 이제 물닦기를 해보는데, 이제 물닦기가 그게 참 어렵죠. 물이 너무 흥건해서 잘 안 닦여요. 저는 이런 경우가 많은데요. 물을 한번 붓에 묻힌 다음에 걸레를 한번 훔치고, 그런 다음에 내가 닦고 싶은 부분에다가 많이 비벼주고, 그런 다음에 휴지를 가지고 한번 훔쳐주면 물닦기가 됩니다. 근데 정말 못하는 경우는 색연필 이용하면 되지만 연습을 무난히 좀 해보시면 좋겠어요. 이게 실제로 화이트를 남기는 것과 그리고 물닦기를 하는 것과 물닦기 안 하고 색연필로만 하는 것은 약간의 느낌 차이는 사실 있거든요. 심지어 저렇게 유리, 투명한 개체, 비치거나 이런 것들은 물닦기를 해주시면 훨씬 더 좋은 효과를 보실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남기는 것도 한계점이 있기 때문에 모든 걸 다 남길 수는 없잖아요. 그쵸? 한계점이 있기 때문에 물닦기를 좀 이용하시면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될 거니까 한 번쯤은 연습을 하셔서 본인 거와 시켜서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흰색 부분에는 아무리 물닦기를 해도 소용이 없어요. 그렇다고 어두운 블랙 쪽은 절대 하시면 안 되시고요. 넘어가는 쪽이나 생블랙이 아닌 쪽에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색을 다 바르고 어둠을 다 찍었으니까 색연필을 이용해서 묘사를 조금 더 비치는 것들이라든지 아웃라인 정리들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색연필로 많이 그리기보단 주제부 같은 경우는 실제로 색연필을 많이 드는 것보다는 아웃라인 위주로 정리를 해준다 라고 생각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색연필을 많이 들면 많이 들수록 실제로 채도는 떨어지는 거는 사실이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주로 아웃라인 위주로 정리를 해줍니다.
잡았다 풀었다 잡았다 풀었다 해서 위주로 정리를 해주시고, 색연필은 내가 바른 색의 다음 단계나 혹은 전 단계, 그리고 이제 물닦기 한 그 주변에다가 흰색 색연필로 번들거리게 만들어주면 실제로 화이트를 찍지 않아도 지금만 봐도 충분히 반짝여 보이기 때문에 남기는 것과 아까 물닦기 이용해서 만들어놨잖아요. 그 다음에 번들거리게 해주신 다음에 그 위에다 화이트를 찍으시면 훨씬 더 효과적으로 화이트를 찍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저 반사광색에도 무리하게 붓으로 하지 마시고요. 저렇게 색연필을 이용하시면 훨씬 더 반사광색을 쉽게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주제부에만 하는 겁니다. 나머지 B, C, 뒤에 위에 있는 개체에다가는 절대 하시면 산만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주제부에만 코발트를 쓰고 저렇게 반사광을 세게 주시는 거 잊지 않으셔야 돼요. 아니면은 선생님들한테 혼날 수가 있어요. 혼구녕이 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화이트를 한번 찍어 볼 건데요. 주로 화이트를 찍을 때는 저는 이제 형태 먼저 구별을 아까 해줬고, 지금 보면 그쵸? 저렇게 형태 구별을 한번 해주시고요. 저렇게 형태 구별. 얼추 구별이 되고 나면은 아까 했던 그 흰색 색연필로 했던 부분에다가 가운데 부분에다가 화이트를 찍어주시면 충분하게 반짝이 느낌을 내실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묘사가 많은 부분은 저한테 가장 가까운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주둥이 부분이랑 저게 튀어나옴이 있는 부분, 저 부분이 묘사가 가장 많고, 실제로 잉크병 자체가 각져 있지 않기 때문에 저렇게 엣지를 크게 남겨주시고 넘어가는 부분을 표현을 해주셔야 실제 잉크병처럼 그리실 수가 있다는 점 잊지 않으셔야 될 것 같네요. 밑에 부분에는 화이트를 실제로 너무 많이 찍으시면 안 됩니다. 그럼 밑에 부분이 튈 수 있게 되면 혹시라도 많이 찍었다 하면 마카로 한번 비벼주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위와 아래에 대한 차이는 확실하게 둬야 되기 때문이죠. 밑을 너무 많이 해버리면 위에는 더 미친 듯이 그려야 됩니다. 그쵸? 그러니까 조절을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이제 이렇게 화이트를 찍고 나면 이제 슬슬 마무리 단계가 오고 있죠. 오늘도 도움이 많이 되셨는지 잘 모르겠어요. 잉크병 같은 거 사실은 나오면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거라는 생각은 들지만, 한 번쯤은 저 검정색 개체들을 저렇게 색을 약간은 넣어서 그려주셔서 의도를 갖고 그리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블랙 개체는 많이 나올 수 있고 하기 때문에 약간의 의도성을 갖고 색깔을 살짝 넣어서 그리시면 훨씬 더 색감을 풍부하게 쓰실 수가 있기 때문에 한 번쯤은 시도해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요? 본인이 잘 쓰는 색깔을 만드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저렇게 잉크 안에 들어있는 기포도 그려주시고요. 그럼 완성샷을 한번 볼까요? 뿅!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